건물주 필독. 관리비 투명하게 정산하는 법, 핵심만 짚어드립니다. 건물주 여러분, 임차인과의 분쟁, 이제 그만. 투명한 관리비 정산은 신뢰를 쌓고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첫걸음입니다. 정확한 정산은 건물 가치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관리비 항목을 세분화하여 명확하게 공개하세요. 둘째, 영수증 등 증빙자료를 철저히 보관하고 임차인에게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셋째, 정산 내역을 주기적으로, 예를 들어 매월 또는 분기별로 임차인에게 제공하세요. 복잡한 관리비 정산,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전문적인 건물 관리 업체의 도움을 받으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률 전문가의 자문을 통해 분쟁 발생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투명한 관리비 정산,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지금 바로 관리비 정산 시스템을 점검하고 개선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저희 블로그에서 확인하시고 건물관리 전문가와 상담하여 건물 가치를 높여보세요. 단비 부동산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립니다.